안녕하세요. 제니타로의 제니입니다. 오늘의 영상 주제는 연락운인데요. 아, 우리 여러분들께서 기다리고 계시는 그 상대방 분한테서 혹시 연락이 다시 오지 않을까라는 아, 주제로 영상을 만들어 봤어요. 아, 많은 분들이 보시는 아, 영상이고요. 또 제너럴 리딩이니까 혹시 맞지 않는 부분이 있더라도 재미로만 시청해 주셨으면 합니다. 네, 그러면요. 여기 지금 번호하고요. 카드가 준비되어 있어요. 여러분들께서 이끌리시는 번호 고르셔서 영상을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 번 분들을 위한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주제는요, 연락운인데요. 우리 일 번 분들께서 생각하고 계시는 그 상대방 분한테서 혹시 다시 연락이 오지 않을까라는 주제예요. 어, 많은 분들이 시청하시는 영상인데요. 혹시 맞지 않는 부분도 어, 많이 있을 거고, 어, 여러분들께서 재미로만 시청해 주셨으면 합니다. 아, 그러면 먼저 제가 여러분들께서 생각하고 계시는 그 상대방 분, 현재 어떤 상황에 있는지 제가 리딩을 시작할게요. 아, 여기 카드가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이 카드에서 느껴지는 건요. 아, 이분이 지금 현재 마음이 많이 복잡하고 힘들다라고 느껴지고 있거든요. 어, 뭔지는 모르지만 상황이, 주변 상황이 내 뜻대로 잘 돌아가지 않고 내 뜻대로 잘 이루어지지 않아서 많이 힘들다라고 지금 카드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아마 이렇게 좀 가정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부모님하고의 문제라든지 그 밖에 좀 집안에 문제가 있지 않을까, 어, 그런 모습이 좀 많이 보여지는데, 음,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생각하고 계시는 그 상대방 분은 어, 지금 현재 어, 누군가를 만나거나 누군가하고 데이트하거나 연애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되지 못한다라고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래도 여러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앞으로 나한테 연락을 할까라는 그 카드에서는요. 이렇게 카드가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에 대해서 생각을 상당히 많이 하고 계세요. 특히 어떤 생각이냐면 많이 미안해한다. 이러한 모습이거든요. 아, 내가 좀 더 잘해줬어야 되는데, 내가 좀 더 잘 챙겨주고 내가 더 잘했어야 되는데 아, 내가 너한테 해준 게 별로 없다. 정말 미안해. 라는 그런 모습이에요. 어, 내가 너한테 받은 건 정말 많은데 그거에 비해 내가 너한테 해준 게 없다. 정말 내가 죄인이야. 라는 그러한 죄책감을 갖고 계신 그런 모습도 보여지고요. 이렇게 이분께서 지금 상황이 지금 어렵고 힘들어도, 어, 여러분들에 대해서는 이렇게 미련이 많이 남, 많이 갖고 있다. 미련이 많이 남고, 어, 내 생각을 멈출 수가 없다라고 하세요. 계속 생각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에서 계속 뒤돌아보게 되고 내 상황은 힘들지만 여러분들한테는 그렇게, 어, 계속해서 후회만 남는다라고 하세요. 아마 우리 일반 분들께서, 어, 상대방 분들한테, 어, 되게 잘 챙겨주시지 않으셨나라고 생각이 드는데, 음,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 분께서 여러분들한테 많이 고마워하고 많이 미안해하고 이런 모습이 보여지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그래서, 어, 그래도 이렇게 이분께서 지금 상황적으로 좀 어렵지만, 어, 여러분들에 대한 마음은 진심이라는 거, 여러분들에 대해서 고마워하고 미안해하고 하는 그 마음은 진심이라는 거 좀 알아주셨으면 해요. 어, 이렇게 생각은 많이 하고 있는데 연락하겠다라는 그러한 카드는 나와 있지 않았는데, 아, 그래도 혹시나, 아, 연락을 하지 않을까? 연락을 할까요? 라는 제가 질문에서 카드를 뽑았는데요. 이렇게, 어, Reconsider라는 카드가 나왔어요. 어, 이 카드는, 어, 다시 생각해봐라 하는 그러한 카드인데요. 아마 이분의 이러한 어려운 상황이 언제 끝날지 모르니까, 어, 무작정 기다리지 말고 우리 일 번 분들께서 다시 한번 생각해봐라 하는 그러한 좋은 카드가 나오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여러분. 어, 이렇게 연락한다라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야 되는데, 아, 좀 아쉬운 점이 좀 많이 남는 리딩인데, 어, 여러분들 실망하지 마시고요. 제너럴 리딩이니까 그냥 재미로만 봐주셨으면 합니다. 네, 그러면 일 번 분들에 대한 리딩은 여기서 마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번 분들을 위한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오늘의 영상 주제는 연락운인데요. 어, 여러분들께서 기다리고 계시는 그 연락운 혹시나 다시 오지 않을까라는 그러한 주제인데, 어, 많은 분들이 보시는 영상이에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맞지 않는 부분이 있더라도 재미로만 시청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러면 이번 분들을 위한 리딩을 시작할게요. 먼저 우리 이번 분들이 생각하고 계시는 그 상대방분, 지금 현재 어떤 상황인가 먼저 이렇게 리딩을 하자면요. 여기 카드에서 보여주는 바와 같이 아, 뭔가 되게 바쁘시겠다. 아, 뭔가 해야 될 일도 많고 부담스러운 것도 많이 있고 지금 시작한 지, 어, 얼마 안 된 그러한 일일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분이 해야 될 일이 지금 너무 많이 있다라는 그러한 모습이에요. 어, 그래서 어떠한 목표를 갖고 이분이 좀 최선을 다하는 그런 모습도 보여지고요. 왠지 상대방 분은 좀 물질적인 욕심도 좀 이렇게 좀 많이 있는 분이 아니실까라고도 보여집니다. 하지만 본인 일에 지금 열중하고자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다. 어, 그래서 좀 누군가를 만나거나 좀 연애하거나 좀 그러한 모습은 보여지지 않고요. 일단은 해야 될 일이 좀 많으신 분으로 좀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우리 이번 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냐면 이렇게 왠지 처음에 만났을 때 우리 이번 분들께서 어, 상대방 분한테 아주 큰 힘이 되고 큰 용기를 주고 희망을 주는 그러한 분이 아니셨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상대방 분께서 그렇게 생각을 하고 계세요. 우리 이번 분들에 대해서 내가 정말로 힘들 때 나한테 정말 큰 용기를 주고 나한테 희망을 주고 나한테 큰 힘이 되어준 사람이라고 어, 상대방 분께서 그런 마음을 갖고 있고요. 어, 그래서 상대방 분께서 우리 이번 분들한테 앞으로 다시 연락이 올까라는 음, 그 카드에서는요. 사실 이분께서 연락이 다시 온다라는 카드는 나와 있지 않고요. 대신 여러분들한테 어, 새로운 이성분이 나타난다는 그러한 카드가 나왔습니다. 여기 이렇게 카드가 보이시죠? 이렇게 new face하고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계시는 상대방 분의 모습이 좀 차이가 있지 않나요? 어, 지금 상대방 분께서는 좀 많이 힘들고 어, 지금 해야 될 일이 되게 많으신 분인데 지금 앞으로 다가오실 새로운 이성분의 모습은 어, 이분인데요. 좀 뭔가 좀, 어, 좀 여유롭다. 어, 그래도 좀 안정감이 좀 있어 보이고 되게 열정이 넘쳐나고 어, 되게 진취적이고 좀 행동적인 분이 아니실까라고 지금 카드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상당히 두 분의 이미지가 차이가 나는데, 어, 그래도 이분이 좀 편안해 보이는 그러한 모습이거든요. 이분은 지금 되게 어렵고 힘들고, 어, 상황이 좀 여유롭지가 않다. 그래서, 어, 누군가를 만나고 연락해서 다시, 어, 연애를 해야 된다 이런 마음은 전혀 없으신 것 같고요. 대신에 우리 이 번 분들한테는 이러한 열정이 넘쳐나는 새로운 이성분이 나타나겠다. 아마, 어, 되게 리더십도 강하고요. 행동력이 되게 뛰어나신 분, 본인이 생각한 거는 바로 행동으로 옮기고 바로 바로 해야 되시는 분, 또 성격도 좀 급하실 것 같고요. 특히 이분은 에너지가 넘쳐나는 에너자이저, 이러한 분일 것 같아요. 같은 게 아니라 정말 에너자이저, 에너자이저 같은 분이거든요. 네, 진짜로 이러한 카드가 나오신 분은 정말 에너지가 넘쳐나더라고요. 그래서, 어, 우리, 어, 이성분들하고 보면은, 어, 되게 궁합도 되게 잘 맞고, 어, 그래서 좀 연애가 좀 잘 되는 케이스가 좀 많이 있는데, 아마 우리 이 번 분들한테는 이렇게 에너지와 열정이 넘치는 좀 정열적인 분이 새로 조만간 나타나지 않을까. 그래서 이렇게 운명처럼 내가 새로운 누군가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라는 그러한 카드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우리 이 번 분들께서 생각하고 계시는 이 상대방 분한테서는 연락이 온다라는 카드는 안 나왔지만 이렇게 에너자이저 같은 분이 새로 나타나겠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새로운 연애를 시작하지 않으실까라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기 카드에서도 보면, 어, 여러분들께서 생각하고 계시는 그 상대방분하고의 관계를 좀 이제는 정리하고 좀 새로운 사람을 만나라 하는 이러한 카드도 나와 있어요. 어, 그런데 또 마침내 이러한 새로운 이성이 들어온다는, 어, 그러한 스프레드가 나왔기 때문에 우리 이 번 분들한테는, 어, 과거의 인연은 이제 놓아주고 앞으로 이러한 정열적인 이성분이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네, 그러면 우리 이 번 분들에 대한 리딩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삼 번 분들을 위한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주제는 연락운이고요. 아, 우리 삼 번 분들께서 기다리고 계시는 어, 그 상대방 분한테서 혹시 연락이 다시 오지 않을까라는 그 영상인데요. 이 영상은 많은 분들이 시청해주시는 영상이에요. 혹시 잘 맞지 않더라도, 어, 제너럴 리딩이니까 재미로만 봐주셨으면 합니다. 그러면 리딩을 시작할게요. 어, 먼저 여러분들께서 생각하고 계시는 그 상대방 분의 상황을 먼저 이렇게 보자면요.
어, 그분은 되게 많이 바빠 보이시죠? 어, 앞에 할 일이 어, 많으신 것 같기도 하고요. 되게 열중하고 본인 할 일에 집중하고 있는 모습이라서 뭐 다른 거 생각할 만한 여유는 없어 보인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분은 현재 어, 본인 할 일에 집중해야 되고 상황적으로 어, 내가 누굴 만나서 연애하거나 데이트하거나 뭐 이성을 만나야 될 그러한 상황은 아니다라고 보여집니다. 어, 그래서 어, 이분한테서 그럼 앞으로 다시 연락이 올까? 그리고 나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지? 라는 그러한 질문에서는요. 먼저 여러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냐면 어, 상대방 분은요, 여러분들을 처음에 만났을 때 어, 상대방 분이 평소에 꿈에 그리던 이상형을 만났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기쁘고 행복하고 정말 내가 이 세상을 다 가진 것처럼 정말 행복하고 즐거웠다고 이러한 마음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이분께서 그동안 만났던 이성분들 중에서 여러분들하고의 궁합이 가장 잘 맞았다. 그래서 나는 너무 행복했고, 어, 우리 삼 번 분들을 어, 잊어버리고 싶어도 잊을 수 없는 그러한 분이라고 지금 마음속에서 어, 생각을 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이분의 이상형을 만났기 때문에 어, 이분이 지금 이렇게 비록 어, 본인 할 일에 지금 열중하고 상황적으로 누구를 만날 만한 여유는 못 되지만 여러분들에 대해서는 이렇게 좋게 생각하고 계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에 대해서 이렇게 순수하고 마음이 깨끗하고 어, 아주 같이 있으면 기분도 좋아지고 마음까지, 내 마음까지 순수해지는 그러한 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고, 여기 카드 보이시죠? 어, 오쇼젠 카드 중에서 가장 예쁜 카드인데요. 여러분들을 이렇게 꽃처럼 아주 예쁘신 분이라고 생각해요. 아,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상형을 만나서 이분이 어, 행복했다는 그러한 어, 생각이겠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매력적이고 어, 아주 예쁘신 분이신가요, 여러분들? 여기서 보면은 이런 카드가 나오시는 분들을 보면요. 어, 보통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이렇게 한 번 정도는 쳐다보더라고요. 그만큼 외모가 뛰어나고 어, 좀 독특한 매력도 있지만 정말 외적으로 좀 되게 좀 샤이니 샤이니 반짝반짝 빛나는 그러한 외모를 갖고 있기 때문에 좀 부러워할 만한 외모를 갖고 계시겠다. 그래서 왠지 우리 삼 번 분들은요, 주변에 좀 많이 따르는 이성분들도 많이 있지 않을까? 아, 여러분들한테 표현을 못해도 어, 여러분들을 좋아해서 좀 짝사랑하거나 혼자서 좋아하는, 어, 이성분들이 좀 많이 있으시겠다. 왜냐면 이런 외모를 갖고 계신 분들, 또 이런 카드가 나오시는 분들은, 어, 대체적으로 상당한 미모를 갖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우리 삼 번 분들도, 어, 이렇게 여기 나와 있는 카드처럼, 어, 꽃처럼 예쁘신 분이라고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방 분이 여러분들을 더더욱 잊지 못하고 계속 가슴에 새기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연락운에 관해서는요, 앞으로 연락이 올까? 라는 질문은, 어, 연락이 오긴 오는데요. 어, 이게 언제 시기적으로 봤을 때 갑자기 온대요. 갑자기 어느 날, 어, 갑자기 올 수 있다고 하니까 그게 이분이 일단은 좀 이렇게 열중하고 집중하고 바쁜 해야 될 일에 좀 안정적으로 좀 잡히고 좀 이게 편안해져야지 연락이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일단은 연락은 온다라는 카드가 나와 있고요. 근데 갑자기라고 하니까 그게, 어, 조금 좀 애매할 수 있는데, 일단은 이분의 마음속에는 여러분들이 이상형이고 너무나도 꽃처럼 예쁘고 아름답고 아주 매력적인 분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하고 만났을 때 가장 궁합이 잘 맞았다. 그래서 내가 가장 좋아하는 사람이고 나의 이상형이다 라고 이분이 마음속에 그렇게 새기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시면 좋겠어요. 연락은 좀 이분이 좀 편안해지실 때 갑자기 연락이 오겠다라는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그 점에 대해서 참고를 좀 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러면 삼 번 분들을 위한 리딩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사 번 분들을 위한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오늘의 영상 주제는 연락운인데요. 우리 사 번 분들께서 생각하고 계시는 그 상대방분한테서 혹시 다시 연락이 아, 오지 않을까라는 그러한 주제예요. 아, 이 영상은 많은 분들이 시청하시는 영상인데요. 어, 혹시 잘 맞지 않더라도 그냥 재미로만 시청해 주셨으면 합니다. 네, 그러면 사 번 분들을 위한 리딩을 시작할게요. 아, 우선 여러분들께서 생각하고 계시는 그 상대방 분의 상황을 먼저 이렇게 볼게요. 지금 상대방 분은요, 지금 뭐 일이나 아니면 공부, 뭔가에 되게 어, 본인하고의 지금, 음, 전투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주변에서 좀 많은 유혹이 있어도 흔들리지 않고 본인이 해야 될 일을 해야 된다라는 그러한 각오로 지금 열심히 하고 계시는 모습이에요. 아마 이분은요, 어, 예전의 모습이, 어, 더 이상 싫기 때문에 새로운 모습으로 본인이 태어나고 싶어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최선을 다해서 정말, 어, 주변의 유혹도 물리치고 아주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신다라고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본인도 컨트롤하고, 어, 어떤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고 나는 내 할 일을 할 거야, 나는 내 공부만 할 거야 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어, 그리고 여러분들에 대해서는요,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나 라고 지금, 어, 카드를 지금 뽑아봤는데요. 여기 카드에서 보여주는 이미지는 뭐냐면, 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에너지가 되게 밝고 깨끗하고 좋대요. 여러분들하고 같이 있으면, 어, 밝아서 좋고 기분도 좋아지고, 어, 왠지, 어, 기분이 우울했다가도 여러분들하고 있으면 기분이 업이 되는 그러하신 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밝은 에너지가 제일 좋다고, 어, 상대방 분께서 생각을 하고 계시고요. 또 우리 사 번 분들은요, 재능도 좀 많지 않으실까. 어, 그래서, 어, 주변 사람들한테도 인기도 많겠다. 성격도 좀 활달하실 것 같고요. 많은 분들하고도 또 잘 지내시는 분, 그런 분이 아니실까라고 지금 이 카드에서, 어, 보여주는 이미지가 있고요. 어, 그렇다 보니까 이 상대방 분은요, 지금 현재 본인의 할 일에 지금 집중하고 열중하고 어떠한 유혹에도 나는 흔들리지 않을 거야. 지금 나는, 어, 예전의 내 모습으로 다시 돌아가고 싶지 않고 다시 이렇게 새롭게 태어나고 싶어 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지금 누군가를 만나서, 어, 연애를 하고 그러할 여유가 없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계시고, 현재는 본인 할 일에, 본인 공부에 집중하고 열중하고 계신다. 그래서 지금 연애는 아직은 생각이 없다라고 지금 마음속으로 생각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도 여러분들에 대해서는 이렇게 좋은 이미지를 갖고 있고 밝은 에너지라서 좋아하고 계신다라고 하는데, 그래도 혹시나, 어, 연락이 오면 좋은데, 어, 그래도 연락이 오면 좋은데 연락이 올까라고 제가 카드에서 한번 뽑아봤는데요. 이렇게, 어, 연락이 올까요? 다시 물어봤더니 yes라는 정확한 카드가 나왔어요. 어, yes인데 그러면 언제 올까? 좀 다시 궁금해서 제가 또 카드를 뽑아봤거든요. 일단은 yes인데 그러면 카드는 다시 언제요? 여기 잘 보이시나요? 그러니까 within the next few weeks라고 나오니까, 어, 지금부터 뭐 몇 주 안에 온다고 하거든요. 지금부터 몇 주 안에. 네, 그러면 지금 영상을 시청하시는 그 시점에서, 어, 몇 주 아니니까 여러분들께서, 어, 시간을 계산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지금 이분께서 현재는 어떤 유혹에도 나는 흔들리지 않고 내 일에 최선을 다할 거야 라는 마음가짐이고요. 여러분들에 대해서는 이렇게 밝고 깨끗한 이미지가 너무 좋다. 여러분들은 재능도 많고 능력도 좋으신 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계세요. 연락을 올까라는 그런 질문에는 정확하게 명확하게 여기 yes라고 나왔고, 언제요? 라는 질문에는 이렇게 지금 보시는 시점에서 어, 몇 주 안에는 올 수 있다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아, 네, 제너럴 리딩이니까요. 여러분들 그냥 참고해 주시고요. 재미로 영상을 시청해 주셨으면 합니다. 네, 여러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 저는 다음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